나는 요런 구조가 좋더라고. 이렇게 방 두 개 붙어 있고 요렇게 카메라를 돌리면은 여기 안방이 있는데 안방은 좀 은밀해야 되잖아. 자, 안방으로 가는 길에 요런 공간. 요거 큰 사이즈 집에만 있는 거 아시죠? 자, 여러분들 거실 사이즈 이 정도면요, 부천에서 4억대 되는 현장이거든요. 근데 이게 3억 초중반이라는 게 말이 돼요, 이게? 야, 이 금액의 거실 에어컨. Thank you, thank you. 자, 여러분, 내가 집 볼 때 가성비를 많이 본다. 이 정도 주방이면 괜찮죠? 주방 진짜 괜찮거든요. 요거 가성비 현장이에요. 제가 본 3억대 현장 중에서 욕실 사이즈가 제일 커요. 근데 오늘 욕실이 두 개야. 와, <laughs> 안방 12자가 넘습니다. 우리 집에서 버스를 타시고 총 13분이면 7호선 까치울역을 이용 가능하시고요. 올해 개통 예정인 소사대곡선 원종역은 도보 10분에서 12분이면 이용 가능하십니다. 초중고가 인접한 학세권 현장이고요. 공원, 홈플러스도 가까워 산책하고 장보시기에도 좋습니다. 자, 7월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비가 엄청 오네요. 비가 많이 와서 오늘은 주차장에서 촬영을 시작할게요. 자, 보시면 아직 공사 중인데 주차 공간 100% 아주 넉넉하게 잘 나오고요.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우리 빨리 두꺼비랑 집 보러 가요. 뒤에 저거 하마예요, 하마. <laughs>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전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전실부터 아주 등이 이쁘죠?
등도 예쁘고 넓다.
네. 여기 단점이 하나 있어.
뭐가요?
등이 자주 꺼져요. <laughs> 이쪽 보시면 신발장 3단 있고요. 가운데 거울 수납장 있어요.
네.
바닥에 이렇게 띄움 시공돼 있어가지고 자주 신는 신발 넣어놓으시면 되고요. 라이트까지 이쁘게 들어오네요.
네.
진짜 자주 나가네. <laughs> 벽면은 지금 폴리싱 타일로 시공돼 있고요. 여기 일괄 소등 버튼 다 있죠. 저희 집 중문은 이렇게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Rose gold 슬라이드 중문.
예. 자, 실내로 들어오시면 바로 3번 방, 주방, 뒤편에 거실이 있는데요. 저희 3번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여기가 3번 방인데 제가 사이즈를 미리 재봤거든요. 지금 이 폭이 2m 65고요. 이 폭은 2m 50이에요.
여기 지금 구조가 되게 잘 나왔어.
반딱이 잘 나왔죠?
네.
지금 벽지도 약간 보랏빛 도는 파스텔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 요 여자아이들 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
그치. 지금 182에 110kg짜리가 들어갔는데 이만해 보인 거예요.
3이에요. 2 아니에요.
네.
<laughs>
183에 110kg짜리가. <laughs>
오늘 현장 분양가 너무 착하잖아요.
네. 그쵸.
아, 근데 집이 아늑하고 사이즈도 굉장히 잘 나왔어. 자, 3번 방 보셨으니까요. 바로 옆에 있는 주방 보도록 할 건데요. 주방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높이를 낮춰가지고 뭐 식사 드시기 편하게 이렇게 시공돼 있죠.
네. 네.
여기서 식사 드시면 뭐 4분까지 넉넉하게 식사 드실 것 같고, 저희 주방을 보면요, 상부장 화이트, 하부장 화이트로 통일감 있게 안정적으로 시공돼 있고, 타일은 에메랄드빛이라 그래야 되나? 아주 산뜻하게 잘 시공돼 있어요.
이거를 서브웨이 타일이라고 그래요.
서브웨이 타일이요?
네.
지하철?
네, 미국 지하철 타일. <laughs> 미국 지하철에 붙어 있잖아, 이런 거.
배운 분은 다르구나.
그럼. <laughs>
<laughs> 주방 환기창 이렇게 잘 시공돼 있고요.
이거 환기창 되게 됐다 크게 해놨네. <laughs> 네.
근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지금 좀 어두운 거 속상해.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
크기만 크면 돼.
예. <laughs>
이거 환기 잘 되겠다. 진짜 크다.
조리하실 때 뭐 냄새 금방 빼시겠죠? 3구 가스레인지에 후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 자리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제 바로 옆에는 이렇게 2번 방도 있으니까 마저 보실게요.
네.
자, 여기가 2번 방인데요. 제가 <laughs> 사이즈를 재봤는데 여기가 2m 50, 여기가 2m 40이야.
그렇죠. 3번 방보다 작은 2번 방. 네.
그런가? <laughs> 2번 방도 지금 깔끔하게 파스텔톤으로 벽지 시공되어 있고요.
<laughs>
여기도 뭐 책상하고 침대 놓으시면 사이즈 아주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2번 방에는 이렇게 베란다도 있잖아요. 근데 이 베란다가 사이즈가 커.
네네. 그쵸.
네, 베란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크겠죠.
자, 2번 방에 있는 베란다인데요. 지금 이 폭도 훌륭한데 이 폭이 다른 현장 1.5배 정도 돼.
그러니까.
네, 폭 넓죠?
아, 이게 지금 여기다 워시타워 시공하면은 한 30cm 남겠다.
네. 30cm 남아요?
예.
대표님이 그러면 그런 거예요.
그렇지.
<laughs>
워시타워가 딱 너만 하거든.
진짜? 겁나 크네.
<laughs> 이렇게 커.
<laughs>
엄청 커.
자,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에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있어가지고 이쪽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폭이 넓으니까 지금 여기다 정수기 넣고 조그만 냉장고 놨는데도 남죠.
네.
워시타워가 이거 두 개 합친 것보다 작단 말이야.
자, 2번 방까지 보셨고요. 거실 넓죠? 거실 조금 이따 보고 바로 앞에는 메인 욕실 먼저 보고 갈게요.
아, 예. 아, 거실 안 봐?
아니, 3억 초반 중반대 현장인데 다 깔끔하고 다 느낌이 있어.
아, 이걸 정사각형이네, 거의. 아, 이 폭이 넓어서 좋다.
뭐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아이들이나 반려견 같은 거 목욕시킬 때 좋겠죠?
이 간이 욕조 놓을 수 있는 크기네.
예, 딱 그 사이즈 나와요.
예.
지금 해바라기 수전하고 일반 수전, 선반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벽면 보시면 아이보리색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이렇게 그레이톤으로 포인트 준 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대형 거울 수납장에 젠스타일 선반, 여기 세면대하고 양변기까지 3억 초중반에 이 정도 욕실이면은 뭐 1등 아닌가요?
이거 뭐 부천 거의 최저가 아니에요?
거의 그런 것 같아.
그치?
욕실 보셨고요. 거실이 아주 크니까 우리 안방 보고 거실 보도록 해요.
아, 그래요?
아, 안방 보시기 전에 이 공간 남죠?
오.
여기 딱 붙박이장이나 뭐 이렇게 테이블 같은 거 놓으면 사이즈 아니에요?
아니면은 그냥 여기까지 이렇게 문을 막아버린 다음에, 그치?
예. 예. 그게 좋네.
그치? 여기다 그냥 뭐 드레스룸처럼 만들어서.
예. 뭐 팬트리처럼 뭐 이런 것처럼 쓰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예.
안방 확인하러 가실게요.
네.
자, 여기 현장 분양가 아주 착한데요.
야, 이게 웬일이야.
지금 안방이 4억 현장보다 커.
야, 이거 웬일이야, 안방.
제가 사이즈 미리 재봤거든요.
예.
지금 요 폭이 3m 70이고요.
오, 12자나 거의.
야, 요 폭은 3m 40이에요.
와, 11자, 12자?
뭐 4억 현장보다 훨씬 낫죠?
야, 거기 지금 침대 놓으면 엄청 크네.
네. 아, 침대 뭐 아무렇게나 놓으셔도 돼요, 지금.
그러니까, 와.
사이즈 잘 나와가지고 붙박이장을 이쪽으로 짜셔도 되고, 뭐 화장대는 저쪽에다 두시면 되고, 뭐 아무렇게나 가구 배치해도 배치 이쁠 것 같아요.
와.
안방에는 부부욕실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야, 안방 화장실은 좀 인간적이다.
부부욕실 이쁘다.
예.
금장, 금장, 금장 이렇게 많아가지고.
지금 좋은 게 세 가지나 있어, 세 가지나.
와, 이 수전 되게 이쁘다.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인테리어 좋고요.
아, 네.
이거 변기 일 보실 때 문에 안 걸리시겠죠?
그렇죠.
그리고 부부욕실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
그렇죠. 완벽한 부부욕실인데?
뭐 이 정도면 1등 아니야?
그렇죠. 여기 꼭 붙어가지고 여기서 샤워하면 좋겠다.
안방까지 보셨고요. 이제 마지막 남은 거실 보실 건데, 야, 이거 거실이 압권이네 그냥 이거.
짜자자자잔. 이렇게 넓은 거실에 방들 다 크고, 착하게 나왔다, 진짜.
또 이 집 보면 다른 집 계약 못 하신다고. 이 집이 기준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예, 이거 지금 폭이 어떻게 돼요?
제가 빨리 한번 재볼게요.
네.
제가 사이즈를 재봤는데요.
네.
지금 요 폭이 3m 50이고요. 근데 3m 50보다 더 커 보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되게 길어, 지금.
예, 제가 요 사이즈를 재보니까 3m 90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4m 나오고, 예.
예. 여기가 4m 준하게 나오니까 이 폭이 실제보다 더 커 보이고요.
그쵸.
지금 여기다가 소파를 놓으실까요? TV를 놓으실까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지금 보니까.
아무쪽으로 상관없겠죠?
예.
근데 TV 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깔끔하게 마감을 잘 해놔주셔가지고.
여기 다운라이트가 있어가지고.
예. TV 놓으시면은 뭐 인치 상관없이 TV 큰 거 놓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네.
천장에 이렇게 오므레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고 거실등 아주 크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LG 휘센 에어컨에 이쪽 보시면은 여기가 소파월 자리인데 여기다가는 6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엄청 길다.
아니, 분양가 대비해서 집 사이즈 너무 잘 나왔다.
그러니까 이거 작년, 재작년 가격인데.
그때 딱 시세인 것 같아요.
예.
이쪽에다가 6인용 소파 놓으셔도 되지만은 저 같으면 한 4인용 소파 놓고 옆에 안마의자나 아니면 협탁 같은 거.
아, 그놈의 안마의자.
좋아.
<laughs>
자, 이렇게 오늘 현장 두꺼비와 다 확인하셨고요. 오늘 현장 분양가가 3억 초반에서 중반이라는 거.
와, 3억 초반부터 진짜 양심적이다.
아유, 건축주분이 시세를 잘 모르시나 봐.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도보 가능한 거리에 원종역 개통하잖아요.
네.
원종역 개통하는데 시세를 좀 더 올려봐서 됐는데.
무슨 역이요?
원종역이야.
네, 발음 똑바로 해주세요.
혀가 짧아.
<laughs> 원종역 개통 예정지.
자, 원종역 개통 예정지에서 도보 10분에서 12분 이용 가능하고요.
그렇죠.
버스를 타고 12분에서 13분이면 7호선 까치울역도 이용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홍대까지 가는데 걷는 시간, 만약에 이제 지하철 타는 시간, 지하철역 생기면 20분이면 가는 거죠.
네. 예. 금방 가네.
그렇죠.
<laughs> 자, 분양가 많이 궁금하실 텐데 분양가는 3억 초반에서 중반까지.
원종역 진짜 좋다니까.
입주금도 착해요.
왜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입주금이요?
네.
아무 까짓 거 아무도 없는데 하지.
<laughs>
입주금은 5천 정도면 입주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예, 추가 대출도 가능하니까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다들 이제.
담보대출로만. 네. 네. 그렇죠. 뭐 이거나 이거나 뭐 이렇게 되나.
뭐 이거나 이거나.
<laughs>
<laughs> 자, 여기 매물번호 확인하시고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 대표님이 받거든요.
네.
두꺼비 바꿔주세요 두꺼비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예요.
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하마TV의 두꺼비 팀장이었습니다.
그거 하는 거야.
안녕. 내 마음이야.
오랜만이네, 이거. <laughs> 두꺼비.
나 목욕하니까 땜인 거 보여준 거야?